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에뛰드의 낫배드 신상템을 이용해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어제 한번 살짝 연습을 좀 해봤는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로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한번 바로 시작해볼까요? 지금 기초는 다 하고 와가지고 베이스 바로 올려줄 건데 파넬에 시카마누 세럼 쿠션 21호 써줄게요. 제가 원래 기존에 파넬 파운데이션을 진짜 잘 썼거든요. 저 예전에 올리브영 알바 한참 했었을 때 제가 되게 많이 사가셨던 베이스인데 제가 파운데이션 쓸 때도 그렇고 이 쿠션 써봤을 때도 느낀 점이 진짜 호불호 안 갈리는 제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처음 바를 때는 되게 촉촉하게 이렇게 착 올라오는데 마무리감은 약간 세미매트. 처음에 기초만 잘 해놓으면 어느 피부에나 되게 잘 맞을 만한 그런 쿠션입니다. 쿠션 뭐 살지 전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laughs> 결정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 일단 파넬 쿠션을 먼저 써보시는 게 어떨지. 근데 이게 커버력은 조금 없는 편인 것 같긴 하거든요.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쓰기 좋은 쿠션인 것 같아요. 오늘도 컨실러는 더샘 팁 컨실러 1.0호 써줄게요. 퍼프로 호다닥 두드려줄게요. 지금 여기에 따로 아이패드 모니터 보고 있는데 뭐야, 쟤 지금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laughs> 베이스는 오늘 아주 아주 야물딱지게 빠르게 끝났습니다. 라네즈 톤업 파우더 써줄게요. 저 요즘 이 라네즈 파우더에 완전 빠졌거든요. 퍼프가 너무 단단하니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게 얇게 피부에 착 붙으니까 피부 표현도 더 예뻐 보이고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파우더까지 다 해줬고요. 그 렌즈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좀 많아가지고 오늘 낀 렌즈는 이거 하파크리스틴 글레이즈드 크리스틴입니다. 또 하파크리스틴에서 되게 다양한 렌즈를 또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누추한 몰골로 또 이렇게 감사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laughs> 아무튼 오늘 브로우는 루미르 거 써줄게요. 눈썹 탈색을 빨리 다시 해야겠어. 이 눈썹이 아주 그냥 마음에 안 들어 죽겠어요. 이거 페리페라 거 써줄게요. 눈썹 모 자체가 엄청 두꺼워가지고 지금 이 브로우 카라로는 굉장히 시원찮게 <laughs> 바르고 있는데 좀 다양하게 써봐야겠어. 오늘 쉐딩은 제가 예전에 클리오 쿠션 샀을 때 들어있었던 쉐딩 스틱이거든요. 이거 엥? 이것 뭐예요? <laughs> 제가 너무 열심히 쓴 나머지 부러졌었나 봐요. 이렇게 손으로도 블렌딩이 되게 잘 돼가지고 아주 마음에 드는. 이렇게 원래 평소 그냥 평소 파우더로 쉐딩할 때처럼 모양은 똑같아요. 아까 써줬던 파우더로 살짝만 눌러줄게요. 대망의 요 낫배드 팔레트를 써볼 건데요. 하늘 아래 같은 컬러는 없다 이기는 하지만 또 세 컬러 있죠. 요 세 컬러는 사실 이렇게 보면 똑같거든요. <laughs> 물론 이게 어떤 베이스를 까느냐에 따라서 또 이 뒤에 올라오는 컬러들이 발색이 또 달라질 수는 있기는 하겠지만 아무튼 그럼 저는 오늘 이 귀여워 보이는 악마 모양 이 베이스 한번 사용해볼게요. 언더에도 좀 깔아줄게요. 이 친구로 오늘 좀 전체적으로 음영을 깔아볼게요. 진짜 에뛰드는 발색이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laughs> 언더에도 예전에 MBTI 팔레트 핑크 콜렉션? 그 팔레트도 제가 보고 진짜 이거 어떻게 안 사냐고. 약간 코덕인데 이걸 안 사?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저한테는 진짜 소화하기 힘든 컬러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샀단 말이죠. 근데 솔직히 그 쿨 톤 팔레트는 좀 고민하고 사긴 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그냥 고민할 시간을 주시지도 않으셨어요. 그냥 내 거잖아. 그냥 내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잖아. 아마 제 생각에 이 낫배드는 바닥을 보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아무튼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음영 다 쌓아줬으니까 본격적으로 컬러를 집어 넣어 볼 건데 붉은기 낭낭한 그게 오늘 메이크업의 좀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걸로 시동을 걸어주는 거죠. 쪽이랑 앞쪽 위주로 음영을 좀 차곡차곡 쌓아볼게요. 아니 날이 추워지니까 집 안으로 모기가 너무 들어와요. 진짜 미치겠네. 이렇게 음영을 좀 차곡차곡 쌓아줬고요. 여기 삼각존만 채워줄게요. 제 메이크업이 모니터가 지금 잘 안 되는 상황이라 카메라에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 잘 모르겠거든요. 자연광이 너무 빡세가지고 화면이 안 보여. <laughs> 어찌저찌 저의 감에 의지하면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이 내장 브러쉬로 이 레드 컬러 발색이 진짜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조심조심해서 Oh yeah. <laughs> Wow, 진짜 어덤이래. <laughs> 어덤? 이러고 있네. <laughs> 어쩜 좋아. 잘못 쓰면 너 혹시 눈 다래끼 났냐 말 들을 수 있는 그런 컬러. 눈에 약간 이렇게 내리 깔았을 때 은은하게 보이는 정도. 딱 그 정도만. 언더 속눈썹 라인 따라서 살짝 물들여 놓을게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컬러그램 애교살 메이커로 일단 그림자를 먼저 확실하게 잡아줄게요. 음영 먼저 다 해줬고 이 친구로 펄을 깔아놓고 이 같은 펄로 눈두덩이에 가운데만 이렇게 올려줬고요. 투크 피스 오브 케이크 펜 글리터 3호 코지 베이지 컬러입니다. 애교살 가운데다가 펄을 넣어줄게요. 오늘 진짜 완전 연말이니까 좀 놀러가는 느낌으로다가 섀도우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투크 베이지 컬러로 눈 아래쪽 점막 채워줄게요. 이거 샷소심 3호 블랙 브라운 컬러로 점막 먼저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키스미 아이라이너 브라운 컬러로 좀 올려서 그려줄게요. 이렇게 눈 떴을 때 내 눈이 끝난 지점까지 내려놓고 내려온 부분에서부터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눈꼬리가 굉장히 올라간 아이라인이 완성이 되는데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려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라인 반대쪽까지 다 그려줬고요. 눈썹도 살짝쿵 정리를 해서 왔습니다. 이 아이라인 위쪽, 여기 살짝 뒤쪽 있죠? 여기까지 아까 이 레드 컬러 사용해서 살짝만 더 포인트를 넣어줄게요. 약간 연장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한 번 더 잡아놓은 다음에 팔레트에 있는 이 진한 컬러로 아이라인 블렌딩 해줄게요. 제가 곧 있으면 앨범이 나오거든요. 이번 앨범은 더블 싱글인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트임라이너 퍼지 컬러로 눈 여기 아래쪽에만 살짝 넣어볼게요. 근데 요거를 조금 퍼뜨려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제 속눈썹을 해줄 건데 오늘은 요거 톡톡카라 붙여줄 거거든요. 일단 9mm를 먼저 눈 앞쪽에다가 붙여줄게요. 속눈썹을 다 붙여줬는데 총 6가닥이거든요. 지금 9, 10, 11, 11, 10, 10입니다. 붙여놓고 뷰러를 해줄게요. 오늘도 에뛰드 컬픽스 써줄게요. 마스카라를 발라놓고 불고대로 정리를 해줄게요.
살짝 정리만 해줘도 뭔가 테무 속눈썹처럼 화려하게 되거든요, 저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오겠습니다. 확실히 속눈썹이 블랙 컬러다 보니 쉐딩이 조금 밋밋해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롬앤 쉐딩으로 진한 부분으로 살짝 포인트만 음영을 더 넣어줄게요. 오늘은 언더에도 마스카라를 그냥 가볍게 발라볼게요. 불고대로 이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블러셔 해줄 건데 잘 보시면 진짜 은은하게 펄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발라도 뭔가 속광 블러셔 한 것처럼 엄청 예쁘게 광이 나더라고요. 아주 조심스럽게 은은한 광이 보이시나요? 실물이 진짜 예뻐요, 이 블러셔가. 오늘은 눈 음영들이랑 최대한 이어서 블러셔 발라줄게요. 콧잔등에도 이 정도. 턱 끝에도 살짝 물들여줄게요. 아이라이너로 점도 찍어줄게요. 점 찍어놓고 하이라이터는 클리오 말랑반죽입니다. 볼 부분이랑 턱에도 항상 하이라이터는 똑같아요. 뭔가 쉐딩이 오늘 좀 더 진했으면 좋겠거든요. 딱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하트 퍼센트 오트 베이지 컬러로 음영 먼저 넣어줄게요. 그리고 킵인터치 립 글로우 펜슬 써줄게요. 되게 촉촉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글로우 립 바를 때 아주 좋을 만한 립 펜슬인데요. 진짜 엄청 부드럽게 잘 발려요. 기존에 좀 딱딱한 립 펜슬들이 블렌딩이 조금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리고요. 이제 입 주변도 좀 잘 트잖아요, 건조하니까. 그래서 확실히 이런 촉촉한 립 펜슬 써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립은 하나로 끝낼 건데 이거 클리오 버터밤 크레용 4호 모던아트 베이지 컬러입니다. 얘도 엄청 크리미하게 잘 발리거든요. 보시면 엄청 부드러운 제형이에요. 오늘 메이크업이랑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거? 저 진짜 어제 그냥 한번 발라볼까 싶어서 발랐다가 정말 소리를 지른 컬러인데요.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은 끝인데요. 머리 정리까지 한번 다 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까지 다 하고 왔는데요. 오늘 약간 뭔가 키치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옷도 그렇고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앞머리도 이렇게 좀 해보고 핀을 이렇게 꽂아봤는데 오늘 굉장히 일본 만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메이크업이네요. 일단 이 톡톡카라 속눈썹이 진짜 쫑쫑쫑쫑 붙어가지고 블러셔랑 같이 포인트가 잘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오늘 립이 되게 이 진해 보일 수 있는 이 블러셔랑 눈화장을 이렇게 좀 미지근하게 풀어준 것 같아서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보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